안녕하세요, 개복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나만의 게임이 아니라 나만의 전쟁이란 게임을 할 건데요. 오늘 패치가 돼서 새로운 캐릭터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클럽원하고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의 얼굴을 받아서 실제 얼굴로 제 얼굴도 같이 들어간 신규 캐릭터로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바로 시작. 자, 우선 얼굴이 누구 나오는지 한번 보죠. 네. 우리의 영원한 다음 팟의 영웅 함군님이십니다. <laughs> 네, 함군님, 네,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군님 역시. 함군님은 직업을 뭘로 할까요? 함군님은 직업을 경찰관, 컴퓨터 전문가, 산림관, 약사, 보험설계사, 사진작가, 심리학자. 컴퓨터 전문가가 가장 나아요. 네, 그러면은 컴퓨터 전문가 함군님. 그리고 다음은 조매력님입니다. 요들송으로 인터넷을 화끈하게 달궜던 조매력님. 조매매력이 됐네요. 네. 조매력님은 실제로 사진 작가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진 작가로 넣겠습니다. 다음은 제 방송 시청자이자 관종킹을 다음에 잇는다면 이 새끼가 아닐까 싶은 킴본드님입니다. 거의 박주영인데 외형이 다 똑같아요? 잠깐만, 이분 외형을 좀 말라깽이 없나? 자, 약사. 자, 조매력님은, 제가 아는 조매력님은 약간 이런 느낌. 함군님은 야, 개쎄 보인다. 함군님 이거 하죠. 덮치면 바로 죽을 것 같이 생겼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접니다. 원래 L이 두 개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약사, 보험설계사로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외형도 안 골랐네요. 외형 요걸로. 네. 오케이.
이게 휴전협정일을 늘릴 수가 있게 됐어요. 옛날에는 40일이 전부였는데 이제는 80일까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진화된 게임을 할 수 있겠죠. 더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겠죠. 지도 불러오기로 지도를 불러와서 자, 이렇게 포탄 맞은 학교, 홈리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20개 넘게 할 수 있지 않나? 20개 넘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21개까지 가능한 걸로 하는데. 그쵸, 이거죠. 네. 좋아요. 자, 이렇게 하고, 자, 겨울이 오는 시기, 초기, 중기, 하순 이렇게 돼 있는데, 하순으로 할까? 겨울 중반으로 오는 거. 자, 그러면 나의 이야기 우선 저장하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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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저장하기. 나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 도시의 상황이 심각해지며 모든 자원이 부족해지고 암시장의 가격 변동이 심각하고 절망적인 사람들의 생존을 위해서 범죄를 일으키며 밤에 도적들이 집을 습격하고 사람들이 아직 희망을 갖고 있지만 서로 시작! 전쟁은 수개월 동안 지속되었으며 포위된 도시는 지속적으로 폭격을 당해 폐허가 되었다. 압류당했고 주민들은 행운을 만면호송을 놓친 불운한 사람들 스스로 방어하기 위해 남아있다. 야, 이게 흑백으로 하니까 위화감이 없네. 그죠? 흑백으로 하니까 특히나 이분이 제일 위화감이 없네요. 이분이 가장 <laughs> 위화감이 없고, 그리고 이분, 그 다음에 이분 킴본드님하고 함군님이 지금 거의 저하고 매력님은 거의 뭐 형과 동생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약간 느낌이 비슷하고, 이 두 분은 약간 진짜 이 게임상에 있는 약간 자, 시작합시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움직여줍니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땅 파기. 아, 함군님은 또 역시 용산에 자주 다니시고 그러셔가지고 역시나 등에 가방을 메고 다니시고, 함군님 <laughs> 정말 우리 예상을 이거 왜 못 열어? 함군님으로 저것 좀 만들게요. 함군님으로 여기서 만들기, 컴퓨터 공학자니까 금속 가공대 만들어가지고 빨리 삽을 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삽이 없어가지고 애들 손 다 부서지게 생겼네. 이분은 또 왜 맞는 키가 없어서. 그러면 아이템 주셔야지. 매력이 아이템 줬고, 본드가 일 잘하네요. 생긴 거 이렇게. 야, 이렇게 보니까 사진 이렇게 보니까 사람이 진짜 리얼 위화감이 없네. 저 새끼는 사진을 가져와도 이씨 또 상처가 있어 또. 약에 대해 <laughs> 해박함. 자, 여기서 자, 삽, 빠루? 삽을 먼저 하나 만들고, 자, 막내 조매력님을 이쪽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형들은 미친듯이 땅을 파고. 오케이. 자, 다 만들었나요? 삽 다 만들었나? 삽 다 만들어가네요. 이건 뭐야? 어허, 참 그지 같은 거. 자, 다 팠는데 함군이가 빠루도 만듭시다. 빠루도 하나 만들고. <laughs> 함군이 칼 들고 있으면 걔 어울리겠다고요? 왜 그러십니까? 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함군이한테 너무 그러지 마십시오.
본드는 상처가 있으니까 가서 약 좀 먹어야 되겠네요. 아, 저기 약이 없네. 자, 빠루로 뜯고. 그렇지. 자, 만능 키는 필요가 없습니다. 빠루로 다 뜯어버리면 되니까. 안 되나? 만능 키 만듭시다. 하나만. 오케이. 붕대 나왔네요. 지금 본드가 혼자 상처당했거든요. 지금 계속 화면이 전환돼서 헷갈리실지 모르겠지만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되게 만능 키 써서 들어가고.